봄비는 쌀비다라는 속담 들어보셨나요? 봄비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한 결과 이천억 원이 넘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비가 적은 봄철에 비가 넉넉히 오면 그해 벼농사가 수월하여 풍년이 든다는 뜻입니다. 봄비를 바라며 풍년을 기원하던 농업인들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져도 쌀 소비량 감소는 농업인의 마음을 안타깝게 합니다. 이렇듯 쌀 소비량 감소는 쌀 공급 과잉에 따른 농가소득 감소로 이어지기 때문에 쌀 소비를 확대하기 위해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연구 현장을 찾아 쌀을 이용한 다양한 가공식품 개발에 대해 알아봅니다. 당신의 삼시세끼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 먹은 음식만 살펴봐도 우리가 얼마나 쌀을 조금 먹는지 짐작하게 됩니다. 면이나 고기류, 햄버거나 피자와 같은 다양한 식단이 쌀 소비에 제동을 거는데요.
이천십칠 년도 현재 우리나라의 쌀 재고량은 이백이십삼만 톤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육십이 점 구 킬로그램으로서 눈에 띄게 감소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쌀을 이용한 각종 가공식품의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저희 국립식량과학원에서는 쌀 가공에 적합한 각종 품종을 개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쌀 가공식품을 개발하기 위하여 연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격 경쟁력을 가진 수입쌀까지 들어와 국내산 쌀을 이용한 가공 제품의 개발이 더욱 절실해졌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기술로 가공에 적합하게 개량한 쌀 품종을 알아보고 다양한 가공 제품 개발 연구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에서 쌀가루 전용 한가루 품종을 개발했는데요. 한가루는 쌀알이 부드러운 연질미로 쌀가루로 가공하기에 적합한 특성을 갖도록 만들어진 품종입니다. 한가루 쌀의 외관은 일반 쌀과 비슷하지만 전분 구조가 느슨해 가루가 잘 형성되고 뽀얗게 만들어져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는 신품종인데요. 일반 쌀을 가루로 만들려면 물에 불려야 하지만 한가루 품종은 건식 쌀가루 전용 품종으로 쌀을 가루로 만드는 비용이 일반 쌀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절감되기 때문에 수입 밀가루의 일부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밀가루 대체 쌀가루 산업 활성화를 위해 쿠키나 쌀빵 제품 개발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국내 빵류 산업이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쌀빵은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지역에서 특화 상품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국립식량과학원에서는 백 퍼센트 쌀빵 제조 기술을 가진 업체와 연구 협력을 통해 제품 개발과 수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에서 개발한 특허 기술인 한가루 쌀을 이용한 쌀맥주 제조 방법과 수제맥주 제조업체의 오랜 기술을 결합해 쌀맥주를 제조했습니다. 한가루 쌀가루와 엿기름을 섞어 제조한 쌀맥주는 일반 맥주보다 색과 향이 진하고 맛이 부드러운 것이 특징인데요. 쌀맥주 특유의 깔끔한 맛에 소비자 반응도 긍정적이었습니다. 또한 국립식량과학원에서는 다양한 쌀맥주 등 가공제품 개발과 맥주 원료 국산화를 위해 산업체와 협력 연구를 수행 중입니다. 아밀로스 함량이 높은 도담쌀로 만든 쌀국수는 겉면뿐 아니라 생면에는 저항전분을 함유하고 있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입니다. 저항전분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에서 식이섬유와 유사한 역할을 해 장을 건강하게 하고 비만을 비롯해 이와 관련된 각종 질병의 예방을 도와줍니다. 또한 저항전분 함량을 증대시킨 선식 기술을 개발하여 식품 가공업체에 기술 이전하여 제품화할 계획입니다. 국내 발효음료 소비가 증가되고 시장도 확산됨에 따라서 국산 쌀을 이용해 백 퍼센트 쌀 요거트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최고 품질 품종 삼광, 쌀가루 전용 품종 한가루, 기능성 품종 좋은 흑미를 이용해서 만든 쌀 요거트는 우리 전통식품에서 유래한 우수 균주를 사용하여 항산화 능력을 향상시켰는데요. 쌀 요거트 백 그램은 쌀밥 삼분의 일 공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쌀 소비 촉진을 위한 좋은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내 쌀 소비 기반 확대를 위해서는 다양한 쌀 가공식품 개발이 필요하며 가공식품의 소비 확대를 위해서는 적절한 가격대에 다양한 종류의 가공식품이 공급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떡류 제조업은 대부분 쌀을 가루로 만들어 떡을 생산하고 있으나 빵, 과자, 면 등 현재 밀가루를 주 원료로 사용하고 있는 산업에서 쌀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밀가루를 대체할 수 있는 품질의 쌀가루가 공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국립식량과학원에서는 다양한 가공적성에 맞는 품종 개발 및 쌀 가공식품의 우수한 점을 발굴하기 위한 다각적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